매력이라 치고 이거 어디서 날라, 이 날라와서 당황했어요.
아니, 이거 갑자기 어디서 날라왔어. <laughs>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거 터지는 거 우리 아무도 예상 못해서 너무 깜짝하지 않았어?
여기 나온다. 언니 넘어지는 거 나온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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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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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무대 앞으로 쏟아지는 줄 알았네.
아, 튕겨 나간 거예요? <laughs>
본인 이렇게 튕겨 나갔어요.
내 몸무게를 내가 이기지 못했어. 아씨, 아 죄송해요.
뭐 그런 식이죠 우리는. 그죠?
네, 아 이런.
괜찮아요.
어디 가나 했네. 네, 벌써.
하루에 한 번, 하루에 한 명씩 그럴 거예요, 그쵸?
<laughs> 네, 그럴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만.
저희는. 아, 이거 못하는데.
아니, 벌써 한 시간이 지났어요, 저희?
어?
아니죠?
진짜? 지금 몇 시예요? 누구, 여덟 시 누구야? <laughs> 여덟 시.
사십오 분? 거의 한 시간 된 거예요, 그러면.
아, 더 될 것 같은데.
오, 그러면 제가 볼 때 지금 이 분위기가 약간 마지막 분위기인 것 같아요.
음.
네, 오늘 쇼케이스를 찾아주신 팬 여러분들하고 브이의 시청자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명씩 인사를 드려볼까요?
네!
네!
오늘 여섯 시에 저희 티아라의 신곡 내 이름은이 공개가 됐습니다, 여러분.
네.
어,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오늘 열기에 와주신 팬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어, 해외 팬분들께도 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네.
나? 나? 네, 저 제가 할게요. <laughs> 어, 음, 우리는 앞으로 근데 만날 그 시간을 많이 만들 거잖아요.
맞아요.
네, 많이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음, 뭐 그 곳이 큰 곳이든 작은 곳이든 최대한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많이 진짜 정말 최대한 많이 만들도록 할 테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시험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시험은 아, 시험 공부 <laughs> 시험 공부 또 열심히 해서 시험 공부도 하고 팬, 팬 뭐야 저기 성적표도 이렇게 했는데 점수 좋으면 진짜 좋겠다.
어. 아, 아. 그럼, 그러면 티아라를 더 이뻐해 주시지, 부모님도.
그쵸? 정말 뿌듯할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음.
엠씨 스퀘어 같았으면 좋겠다, 우리 음악이.
<laughs> 시험, 네, 시험 공부도 화이팅하고, 네, 저희 또 이번 주에 첫 방이 목금토일 이렇게 있는데 어, 예, 서브곡도 선보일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네, 어, 우리 한국 팬분들 그리고 또 각국에서 또 많이 오셨어요.
<laughs> 네.
어, 정말 thank you. <laughs>
네, 어, 지금 브이앱을 시청하고 계시는 전 세계 팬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직접 와주신 <laughs> 팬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티아라 내이름은 이라는 곡으로 이제 활동을 시작하는데 어, 많은 응원 바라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한번 멀리서 오신 분들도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나라별로 어떤 팬분들이 오셨는지 한번 볼까요?
네.
대한민국에서 오신 분? 대한민국. 이야. 그러면 가까운 나라 일본에서 오신 분?
알아들은?
일본. 오, 오 계세요. 많이 계시는데?
음. 심지어 방금 한국말로 했는데 알아들으셨어요.
어. <laughs> 중국에서 오신 분?
다 알아들으셔.
다 알아들으셨네.
다 알아들으셔. 다 알아들어.
그러면 베트남에서 혹시 오신 분?
감사합니다. 어떻게 다 알아? 아, 베, 베트남.
우와. 그러면 싱가포르에서 오신 분? 오. 그러면 태국에서 오신 분?
오!
오!
진짜 월드스타야?
대박. 말레이시아.
아.
아, 아, 여기
아, 대박.
오!
진짜 각국에서 오셨어요.
아, 월드스타예요?
홍콩! 와, 우와.
계셔, 계셔. 오!
진짜 많이 오셨다.
네?
미국?
미국!
Hello. 어머, 흑인분이야.
인사하는 방 다르세요, 그쵸? 이렇게.
대박이다.
미국! 이러셨어요.
아, 귀여워.
아, 우와, 애교를 저렇게 하는 거예요.
아, 정말 많이 저희보다 잘하는 아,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저희가 진짜 해외 팬분들이 많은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쇼케이스까지 꽉꽉 채워서 와주시니까 너무 감동입니다.
네.
여러분 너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거 마지막으로 내 이름은 나나나야 해볼까?
왜 그래?
같이 같이.
그거 시키지 마.
아, 나 왜 이렇게 괴롭히고 싶지?
아니야.
알았어.
내일 또 하게 돼 있어.
알았어. 그러면 내일을 기대하면서.
그래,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모두 인사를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와주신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네, 브이 시청자분들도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이공공구 공칠이구라는 곡을 들려드릴 텐데요. 어, 이 곡을 끝으로 저희 티아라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